4월 뉴스 시작합니다. 언리얼 엔진 5.4가 발표됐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애니메이션 기능과 rigging 기능이 주로 업데이트되었으며 Nanite 기능이 더욱 강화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가장 고맙게 생각하는 기능인 render layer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이제 layer별로 따로 render 이미지를 얻어 Nuke나 에펙 등의 합성 프로그램에서 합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나 지원이 될지는 직접 써보고 판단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모션 그래픽 기능도 추가됐다고 하네요. 아직 언리얼 엔진만 가지고 모든 3D 작업을 할 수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꾸준히 업데이트가 된다면 언젠가는 3D 프로그램이 필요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저도 더 빠르게 공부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해당 링크에 새 기능 소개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왕좌의 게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였죠. 존 스노우의 스핀오프 시리즈 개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것은 주연 배우 키트 해링턴이 인터뷰에서 직접 밝힌 내용이라고 합니다. 작년 헐리우드 파업 때문에 보류되었던 이 작품은 이제 논의에서 완전히 제외되었다고 하네요. 논란이 되었던 왕좌의 게임 드라마의 엔딩이 무척이나 마음에 들지 않았던 팬들의 요구로 스핀오프가 제작될 예정이었지만 엔딩 이후에 있을 법한 적절한 이야기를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사실 왕좌의 게임 엔딩은 논란이 되었었지만 작품 자체는 확실한 히트작이기 때문에 굳이 뒷이야기를 덧붙여서 작품에 상처를 낼 필요는 없겠죠. 물론 뒷이야기가 무척이나 훌륭하다면 작품을 더 훌륭하게 마무리할 수도 있겠지만 이미 성공한 입장에서 모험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팬들이 가장 원했던 후속작인데 아쉽게 되었네요. 다른 프리퀄 시리즈들은 그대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해당 기사들의 링크를 참고해 주십시오. 퓨즈에프엑스의 전 CTO이자 공동 창업자가 VFX 파이프라인을 단순화하고 최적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클라우드 플랫폼 서비스 바인드 스튜디오를 출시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작동되며 프로덕션의 요구사항에 따라 축소와 확장 모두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거의 모든 곳에서 원격으로 액세스가 가능하며 ACES 및 OCIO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완전 원격 근무로만 운영되는 신생 스튜디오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들을 위해 원격 프로그램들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무실 비용 절감과 관리 비용 절감 등의 이유로 앞으로도 완전 원격 스튜디오들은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관련 링크를 참고해 주십시오. Jerry Bruckheimer는 인터뷰에서 캐리비안의 해적이 리부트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니 뎁의 복귀가 없이도 제작이 가능하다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기존의 캐릭터들을 삭제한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다분해 보입니다. 어디까지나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네요. 과거 마고 로비가 새로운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에 캐스팅됐다는 뉴스가 있었지만 그 뒤로 제작이 더 이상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아까운 프랜차이즈 시리즈가 어떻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들리면 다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해당 기사의 링크를 참고해 주십시오.
카오스 그룹이 가상 스튜디오에 사용되고 있는 게임 엔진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 중인 프로그램 프로젝트 아레나를 공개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많은 VFX 아티스트들이 게임 엔진을 이용한 가상 스튜디오 작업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점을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마야나 맥스 등의 3D 프로그램에서 가상 스튜디오 작업을 해서 바로 넘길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며 게임 엔진으로 converting해서 넘기는 절차가 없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얼마나 효율적일지는 직접 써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섣불리 말하기 어렵네요. 이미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게임 엔진에 적응하고 있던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을 써야 할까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카오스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것은 알 수 있겠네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해당 기사의 링크와 카오스에서 발표한 제작 비하인드 영상 링크를 참고해 주십시오. 영화 더 네버엔딩 스토리를 기억하시나요? 이 작품이 각색되어 다시 영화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1979년에 발표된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며 1984년 시리즈 영화로 발표되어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당시에 특수효과로 많은 주목을 받았던 작품으로 헐리우드에서 제작되었지만 특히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걸로 유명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던 작품이었는데 더 이상 시리즈가 이어지지 않아서 실망했던 기억이 있네요. 책 속에 존재하는 가상의 판타지 월드를 표현해야 하는데 이 어마어마한 특수효과를 어디에서 작업할지 기대가 됩니다. 새로운 제작 소식이 들려오면 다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해당 기사의 링크를 참고해 주십시오. 헐리우드 파업의 여파로 많은 스튜디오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파업은 끝났지만 중단된 제작이 완전히 재개되기까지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길게는 가을까지도 일이 없는 회사들이 있다고 합니다. 대규모 감원이나 휴직을 제안하는 스튜디오들도 있고 또한 한편에서는 퇴사자들이 새로운 회사로 옮겨가 새로운 경쟁 구도가 만들어지거나 새로운 회사가 설립되는 움직임도 보입니다. 내년에는 다시 일이 많아지겠지만 그 사이에 업계가 어떻게 변할지 걱정이네요. 부디 모두 좋은 곳에서 꾸준히 일하고 계시길 바라며 업계 상황은 점점 좋아질 테니 힘내시길 바랍니다. 생성형 AI 관련해서는 유럽이 규제 방안을 마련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 주로 저작권 관련 내용들이라고 하네요. 학습에 사용된 모든 이미지와 영상을 공개해야 한다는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좀 더 알아봐야 해서 이번 뉴스에서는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보도된 국내 뉴스들이 있으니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AI 관련해서는 시간이 좀 더 많이 지난 뒤에 특집으로 다룰 예정입니다. 이번 달도 영상 봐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모두 즐거운 한 달 되시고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